제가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한 날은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북한 조선노동당 지방당의 간부였는데 주체농법을 제대로 준수하지 않았다는 죄로 농촌에 쫓겨가 농장의 머슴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든지 모든 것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간부의 삶을 살던 제가 그렇게 농장의 머슴으로 살게 되지 않았다면 과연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제게 이 시련은 한편으론 또 다른 축복인 것이었죠. 머슴으로 쫓겨갈 당시 제가 간 농장에는 관리부 위원장과 창고장을 비롯해 농업 기자재를 맡은 간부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하필 농장관리위원회에서는 머슴에 불과한 제게 도농상국에 가서 우리 농장으로 배정된 비료를 받아오라는 혁명 과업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농촌에 쫓겨왔지만 한때 도시에서 간부 노릇을 한 경력을 감안해서인지 관리위원장이 제게 직접 혁명 과업을 명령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또 가는 길에 식량으로 먹으라고 농장관리위원회에서 준 보리쌀 한 배낭을 트랙터에 싣고 도농상국으로 향했습니다. 도농촌 경영위원회에 도착하니 사무실에는 도내 농장에서 봄철 영농자재를 받으러 온 사람들이 들끓고 있었는데 사람들을 보아하니 보통 내기들이 아닌 듯 싶었습니다. 그리고 든 생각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 속에서 비실대다가는 비료는 고사하고 보리쌀 한 배낭 값도 건지지 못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인민학교 동창 중에 도농촌경영위원회 농촌자재 공급처에 간부로 지내는 친구가 떠올랐고 그를 이용해 비료를 가져와야겠다는 데 생각이 미친 것이죠. 하지만 우정이 역정으로 한순간에 변하는 북한의 현실에서는 제 아무리 친구라도 맨입으로는 일이 성사될 것 같지 않았습니다. 방법을 생각하다가 결국 둘러매고 온 보리쌀이 생각이 났고 두어 대박의 보리쌀로 농태기 술 두 병으로 바꾼 뒤 친구 집까지 달려갔습니다. 숨이 목까지 차서 친구 집에 도착해보니 아낙네들과 남정네 그리고 그 친구가 함께 모여있는데 무슨 역적 모임을 한 것 마냥 저를 보고는 화들짝 놀라서 잔뜩 경계하는 눈빛을 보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제 친구는 저를 보고도 놀라지 않고 둘러앉은 사람들에게 태연하게
저 친구는 흑색 중에 흑색이니 긴장할 것 없습니다.
라면서 다시 자기들끼리 쑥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이내 매의 습격을 피해 덤불 속에 머리를 처박은 까뚜리 새끼들처럼 무릎 사이에 머리를 쳐박고 입술을 실룩거리며 뭔가를 중얼거리는데 그 모습이 참 가관이었습니다. 저들이 머리를 쳐박고 무슨 주문을 외운들 주체사상을 외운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잠잠하게 지켜보기나 했으면 그들에게 점잖다는 칭찬이라도 드렸으련만 입이 방정인 저는 끝내 일을 저지르고야 말았습니다. 아낙네들과 남정네들이 한 집에 틀어박혀 무슨 수작들이야? 이것들이 수령님의 삼 년 제사도 아직 멀었는데 벌써부터 죽은 수령님에게 충성을 표시하는 제사를 지내는 것은 아닐 테고 대체 무슨 짓들이야? 제사하는 것이면 제사상이라도 차리고 할 것이지. 아이, 배고파 죽겠다. 그 순간 한 여인이 얼마나 기분이 불쾌했었는지 눈을 반짝 뜨고 고개를 들더니 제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저주로다, 재앙이로다. 저 불쌍한 영혼에게 화가 미쳤으니 마귀에 매어 주님 앞에서 악독한 말을 발설하는 저 입술을 죄악에서 건져 주옵소서. 아멘.
만일 누군가가 제게 욕설을 퍼부으면 당장에 주먹을 날리며 그딴 소리 하지 말라오! 라고 고함을 쳤을 것인데 처음 보는, 그것도 아낙네가 제게 그런 말을 하는지라 화가 치밀고 괘씸해도 참고 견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여인에게 주먹을 날릴 수도 없고 친구를 찾은 목적도 있고 해서 억지로 분을 다스렸죠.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그 아낙네가 중얼거리는 소리는 어쩐지 제게 무섭고 낯설게만 느껴졌고 빨리 그 자리를 뜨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순간 아멘이라면 예수쟁이들이 하는 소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퍼뜩 들었습니다. 예수쟁이라면 사회주의의 가장 극악한 원수들이며 미신으로 완전히 마비된 자들이 아닌가. 이들은 인민의 혁명의식을 마비시키는 유신론자들이 아닌가. 그러고 보니 친구는 사회주의를 피로써 지킨다고 맹세한 도농촌 경영위원회에 잠입한 종파며 반동 동무였던 것입니다. 제 속에선 남이야 차돌을 삶아먹든 모래를 지어먹든 무슨 상관이야. 그냥 내버려둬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요놈의 입이 불구대천의 간악한 원수인지라 참을성 없는 저는 결국 입질을 해댔습니다.
이것들이 어버이 장군님의 가시 같은 은덕에 목이 메어 감사의 절을 올리는 건가? 뭐 하는 건가? 사람이 찾아왔는데 반갑다는 인사를 못할 망정 까투리 새끼들처럼 땅에 머리를 쳐박고 웬 궁상들이야? 그런데 머리를 한참 동안 숙이고 있어서 두 볼이 붉어진 그 아낙네도 화날 때 말하지 않고는 참지 못하는 성격 때문에서인지 두 눈을 번쩍 뜨고 증오에 찬 눈길로 저를 바라보더니 비꼬듯이 말했습니다.
야, 저 입이 그나마 사람의 가죽이 덮고 있는 얼굴에 붙어있으니 입인 줄 알지 땅바닥에 그려졌으면 마귀의 주둥아리인 줄 알겠구만. 어째 저 입은 열었다 하면 더러운 냄새밖에 풍기지 않는 하수도 구멍 같구나. 그래서 마귀에 속한 자들을 더럽다고 하는 거구나. 야,
아낙네의 말도 나못지 않게 걸어서 들을수록 악이 받치게 만들었습니다. 이 아낙네 공산주의 도덕을 어디로 배웠는지 말해먹는 꼴이 가로 유다는 저쪽 구석에 가서 말라붙어라 할 정도구나. 오늘 참 재수가 없네. 상대가 남자라면 당장에 주먹질을 하겠건만 여자라서 그러지도 못하고 어떻게 해서든 여자의 입을 풀죽이 되게 만들어야겠는데 방법이 없었습니다. 지독한 말로라도 여자의 눈에서 닭똥 같은 눈물을 쏟아내야겠다고 두 손을 불끈 쥐었죠. 하지만 아낙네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독한 말로 공격을 해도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고 다만
귀신 들린 자의 입에서는 썩은 냄새만 풍긴다. 음.
그러면서 혀를 쯧쯧 찰 뿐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이내 돌아앉아 하던 일을 계속했습니다. 제가 온몸이 부르르 떨리도록 싫어하는 말이 귀신 어쩌고 하는 것인데 계속 그 점을 붙들고 콩닥콩닥 말대꾸를 하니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친구가 왔는데도 인사는 고사하고 대가리를 틀어박고 앉아서 염불이나 외우고 있네. 야, 인민대중 중심의 사회주의의 거세한 바람이 네 놈의 종자들을 완전히 도덕적인 병신들로 만들어버리고 말았구나. 이런 정신나간 병신들을 향해 고난의 행군에서 승리자가 되라고 외치며 죽음으로 내모는 어버이 장군님도 참 어리석고 불쌍하구나 야. 이런 것들이 고난의 행군을 온전히 결속하고 이 나라를 굶주림에서 해방하는 데 일선에서 투쟁하는 혁명투사들이라니 지나가던 꽃제비들도 웃겠다 야. 고난의 행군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당시 북한이 극도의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을 때 이를 극복하기 위해 제시한 구호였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마음에 담겨진 것을 입으로 내뱉는다고 하셨는데 그날 내가 그랬습니다.
저를 농장으로 추방시킨 김정일 일당들에게 품었던 그 분노가 이렇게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 나는 너희들과 똑같은 반동 분자라고 제 입으로 떠든 셈이었습니다. 당시 제 입에서 김정일을 비난하는 말이 사정없이 쏟아져 나오자 훗날 저와 함께 정의라는 이름으로 도적질을 일삼던 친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 형님도 보아하니 우리와 같은 생각인 것 같은데 이제 독품은 말은 그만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믿고 고난의 행군을 하는 사람들을 살려내도록 합시다.
그때까지 씩씩대던 저는 그의 말을 듣고서야 아차 싶었습니다. 엉겹결에 속마음을 들켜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요놈의 입이 방정을 떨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누구네 집 아들이요? 그러자 다시 그 아낙네가 나서서
회칠한 무덤이라더니 사람이 겉가죽은 말끔하게 생겼는데 속은 완전히 송장굴이구나.
하면서 저를 비난했습니다. 입만 열면 제 예민한 신경을 건드리는 그녀 때문에 저는 다시 불그락 푸르락해서 하마터면 더 험악한 말을 쏟아낼 뻔했지요. 이놈의 아낙네는 두 볼따귀에 심술이 사나운 말만 채워넣었나? 이 주절대는 말마다 재수를 톡톡 터는 말뿐이네. 야야, 계집 흉년에 계집 이삭을 주어도 내가 결코 너 같은 계집은 줍지 않겠어. 이런 말이 목구멍에서 막 튕겨나가는 것을 꾹 참는데 참자니 머리가 지끈거려서 도무지 견딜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경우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로 위기를 벗어나려고 하는데 저 역시 그랬습니다. 야, 이것들이 무소불능 무소부재라는 노래나 집구석에 틀어박혀 주절대는 주제에 사람을 가지고 놀자고 덤비네. 너희들이 전지전능하다는 하나님을 내 앞에 데려와봐라. 삼백육십 도 돌려차기로 황천길로 보내고 말 테니. 겁없이 이렇게 호령한 저는 결국 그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에이, 그나저나 비료를 받으러 친구 집을 찾은 것인데 아무 소득 없이 나왔으니 하, 이 일을 어쩐다. 에이, 이놈의 방정맞은 입 때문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 없어. 저는 돌아가는 길 내내 방정맞은 입을 원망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황천길로 보내겠다고 씩씩대며 한 채 말을 듣고 정말 하나님께서 오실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를 이렇게 구원해 주셨지요. 하나님, 그때는 몰랐으나 이미 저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을 감사드립니다. 무지하여 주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고 믿는 자를 분노케 했습니다.
부끄러운 저의 과거를 돌아보지 않는 하나님, 주께서 저의 죄를 용서한 것 같이 주님을 믿는 것 하나로 저를 핍박하고 조롱하는 원수들을 용서하게 하옵소서. 아멘.